아, 끝으로 어제 헝가리에서 허블라니호가 인양됐습니다. 관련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 침몰한 허블레아니호가 사고 발생 십삼 일 만에 인양되었습니다. 긴 기다림 끝에 헝가리인 선장과 실종자 세 분을 찾았습니다. 고인의 명복을 빌며 유족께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수색 작업이 진행돼야 합니다. 무엇보다 네 명의 실종자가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어야 합니다. 정부 합동 신속 대응팀과 헝가리 정부가 실종자 구조에 최선의 조치를 다하길 바라며 사고 원인도 제대로 규명되어야 합니다. 현장에서 특히 밤낮 없이 고생하는 관계자분들께 깊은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정의당도 지원 대책 마련에 적극 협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실종자들의 무사 귀환을 기원드립니다. 예, 오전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